아, 카메라가 진짜 참 작다. 어떻게 이게 풀프레임이지? 이거 들고 다녀도 아무도 풀프레임이란 생각 못 하겠는데? 이 카메라의 작은 사이즈와 무게에 대해서는 뭐 워낙 기대가 많아서 그런지 딱 기대했던 수준이었는데요. 여기에 렌즈를 물리고 촬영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삼각대에 올려두고 제가 앞에 서 보면 찍히는 입장에서 이 카메라가 너무너무 귀엽게 생기고 작아서 부담이 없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영상 촬영을 하면서 가장 쉽게 체감할 수 있었던 몇 가지 기능이 있었는데요. AIAF입니다. 체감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앵글 안에 다른 사람이랑 함께 지나가도, 그리고 제가 다른 구조물에 가렸다가 다시 나타날 때도 초점의 이동을 멈추고 등장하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보이는 순간, 그 순간 추적을 바로 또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최고예요, 진짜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작은 사이즈로 풀프레임 센서를 커버할 수 있으니까 딱 이렇게 들고 나가면 아무도 이거를 풀프레임 기기라고는 인식하지 못할 정도의 컴팩트함.